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왕초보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젤 아이라이너 그리는 방법입니다. 젤 라이너 그리기 어려우셨던 분들은 꼭 봐주세요. 먼저 젤 아이라이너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오늘 미샤의 페인트 라이너를 사용해 볼 거예요. K타입보다 묽어서 발림성도 좋고 번짐이 적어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젤 라이너는 꼭 브러쉬와 함께 사용해 주셔야 돼요. 전 영상에 보이는 동그란 브러쉬와 뾰족하고 긴 브러쉬를 자주 사용하는데요. 케이크 타입을 사용하실 때에는 이렇게 브러쉬에 적당량 묻혀 손등을 사용해 브러쉬에 골고루 묻을 수 있게 동그랗게 굴려가며 흡수시켜주세요. 저번 붓펜 라이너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것처럼 뾰족한 브러쉬는 눕혀서 찍어 누르듯이 점막을 채워주시는 게 더 편하게 그리실 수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초보자분들이 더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둥근 브러쉬를 사용해 볼 거고요. 이 미샤 제품은 적당량 짜준 후에 본체에서 골고루 브러쉬에 발라주셔도 되지만 전 손등에 사용하는 게 더 편해서 손등에서 브러쉬에 골고루 묻혀줄게요. 이제 시작해 볼게요. 라인 그릴 때는 항상 시선을 아래에 두고 한으로 눈을 살짝 눌러 고정시켜 주세요. 이렇게 브러쉬를 납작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게 꿀팁인데요. 이 브러쉬를 사용해 점막을 채울 때는 보시는 것처럼 브러쉬를 세워서 발라줄 거예요. 그럼 한 번에 점막과 속눈썹 사이를 쉽게 채워줄 수 있어요. 눈을 살짝 눌러 고정시킨 뒤에 브러쉬를 세워서 왔다 갔다 살살 점막과 속눈썹 사이를 메꿔주세요. 조금씩 바르고 나서 정면을 확인하고 또 조금씩 바르면서 정면을 확인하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그리는 곳에 따라 잡아주는 손의 위치도 바꿔주면서 점막을 메꿔줄게요. 훨씬 또렷해 보이죠? 눈 앞머리는 앞에서 뒤로 살짝 당겨주며 그려주세요. 눈 끝까지 메꿔주실게요. 자, 이제 꼬리를 그릴 건데요. 이번에는 브러쉬를 눕혀서 보시는 것처럼 일자로 그려줄 거예요. 꼬리 부분은 정면을 보고 눈을 뜬 상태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가볍게 손목에 힘을 빼고 왔다 갔다 그려주세요. 정면을 확인하고 라인이 마음에 드시면 다시 한번 선명하게 덧발라줄 거예요.
저는 일자로 이렇게 그려봤어요. 이제 다크한 브라운 섀도우와 포인트 브러쉬를 사용해서 앞머리와 꼬리 부분에 깊이감과 자연스러운 연결을 위해 위에 한 번 더 그려줄 거예요. 그려준 아이라이너 위를 정리하듯이 왔다 갔다 펴바르면서 그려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좀 지저분하게 그려진 라인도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삼각존도 자연스럽게 연결해 줄게요. 네, 마스카라까지 해서 젤 아이라이너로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사용한 브러쉬는 바로바로 닦아주셔야 돼요. 브러쉬 정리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립앤아이 리무버를 흔들어 섞어주신 뒤 화장솜에 적당량 묻혀주세요. 브러쉬를 막 문질러서 닦으면 망가지니까 조심히 누르듯이 닦아주세요. 깨끗한 솜으로 립앤아이 리무버를 흡수시켜 마무리해주시고요. 이 브러쉬도 마찬가지로 앞뒤로 조심히 닦아주신 후에 리무버가 묻지 않은 쪽으로 마무리해주세요. 사용했던 라이너 본체 부분도 닦아서 마무리할게요. 뚜껑은 꼭 덮어서 보관해주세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들고 올게요. 감사합니다.